아멘. 샬롬. 잘 오셨습니다. 예. 지금 밖에 비가 옵니까? 아, 계속 와요? 아직 태풍이 왔습니까? 아, 올라오고 있습니까? 아, 저 뉴스를 잘 못 봐서. 아, 그럼 내일 오겠네요, 그죠? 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친구 목사님, 그 총속 목사님한테 전화하니까 걱정이다 하면서 태풍이 두 개가 지금 뭐 이렇게 구름대가 이렇게 형성돼 있다 하면서 걱정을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뭐 오면 왔지 뭐 우리 집하고는 상관없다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무사히 태풍이 넘어갈 수 있기를 어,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무사히 넘어갈 줄 믿습니다. 예. 아멘 하신 집만 무사히 넘어가. <laughs> 예. 로마서의 대주제는 뭐죠? 로마서 하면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겁니다. 인간의 뭐 도덕이나 또 인간의 선함이나 아니면 율법을 지킴으로 인하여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이 대전제이고 대주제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믿음이 연약한 자, 또 뒤에 보면은 어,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이죠. 여기에 보면은 믿음이 강한 우리는 이렇게 나눕니다. 여러분 믿음이 연약한 자도 있고 믿음이 강한 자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 안에서 믿음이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여기서 믿음이 그러면 연약한 자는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음, 칼빈 선생님은 이 믿음이 연약한 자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무엇을 먹어야 하고 어떤 날을 지켜야 하는지에 대하여 율법에 대하여 자유를 얻지 못하고 지나치게 세심한 신자들을 가리킨다. 왜냐하면 로마서가 기록될 당시만 해도 뭐 복음이 전파되고 그렇게 오래 지나지 않았습니다. 오십 년대 말이니까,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죽으시고 이제 뭐 한 이십 년 지났습니까? 그러니까 이 복음을 들었을 때, 야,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라고 했을 때 그 가운데 유대인들, 특별히 바리새인들, 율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생각에는 참 이것이 율법을 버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동시에 율법도 철저히 지켜야 되는 것이 맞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이것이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방 땅, 즉 말해서 로마, 그리고 뭐 뒤에 나오는 고린도 지역, 여러 가지 율법적인 문제와 항상 그죠, 이 문제가 생기죠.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은 안디옥 교회에서부터 먼저 이 문제가 생겨요. 율법으로 구원받느냐라는 이 문제를 가지고 이제 사도들이 회의를 하죠. 그 결론이 뭐였습니까? 어떻게 해요? 사도행전 십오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야, 이방 사람들을 우리에게 괴롭게 하지 말자. 우리도 온전히 지키지 못한 율법을 어떻게 이방 사람들이 지킬 수 있느냐? 여러분, 이방 사람들 중에 우리도 포함되어 우리도 이방 사람이에요. 유대인 빼고는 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그러면서 우리 네 가지만을 우리가 좀 주의하라고 하자. 첫 번째가 뭐죠? 우상의 더러운 것. 근데 그 말씀 이십구 절에 보니까 우상의 제물이라고 했어요. 우상의 제물은 먹게 하지 말자. 그렇죠? 그리고 음행, 목매어 죽인 거, 그리고 피를 멀리하게 하자. 이 네 가지 외에는 물론 또 다른 것도 꼭 네 가지 했다고 해서 이 네 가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율법적인 거 거기에서 자유를 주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거, 우리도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받지 않았느냐. 우리 유대인들도 그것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는데 왜 자꾸 다른 것을 이렇게 더 하려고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믿음이 약한 자들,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 뭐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로마에도 이 먹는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날에는 우리가 먹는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자유롭잖아요. 그러나 그 당시에는 이 먹는 문제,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은 레위기에 보면은 나오죠. 먹을 수 있는 거 또 먹지 못하는 거 십일 장에 보면은. 그런데 요즘 창세기 우리가 새벽 기도하잖아요. 창세기 구 장 삼 절에 보니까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말씀하셨어요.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야, 채소같이, 야, 동물들, 산 동물들, 죽은 동물은 아니고요. 산 동물들은 다 너희의 먹을 것이 된다. 채소같이 먹어라. 일단 하나님께서 채소같이 먹으라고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과식하면 안 돼요. <laughs> 과식은 안 되지만 그죠? 먹을 수 있어요, 고기를. 그리고 이제 레위기에 오면은 그 가운데서 이제 부정한 거 또 정한 것을 나눠요. 그래서 될 수 있는 한 뭘 먹으라고요? 정한 것을 먹어라. 부정한 것은 먹지 마라. 저는 이 말씀을 단순하게 야, 맛있는 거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이 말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거기 나오는 것들 자세히 보세요. 안 먹어도 되는 거야. 이 말씀은 뭐냐 하면은 정한 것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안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야, 너희들 부정한 것 안 먹을 수 있도록 내가 정한 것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읽을 때 저는 은혜가 되더라고요. 야, 이거는 먹지 마라. 어, 왜 먹지 마라고 하지? 야, 미꾸라지는 먹으면 안 돼. 여러분, 미꾸라지 아니더라도 <laughs> 먹을 만한 건 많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정한 것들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잖아요. 그러면서 뭐예요? 이 부정한 것은 너희들 먹지 마라. 여러분, 먹지 않아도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처럼 이 먹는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유대인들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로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 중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또 하나는 뭐겠어요? 당시 고기는 어떤 고기죠? 이방신에게, 그죠? 제사 지내고 나온 고기들을 시장에서 많이 팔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이 우상의 제물은 먹지 말아야 되는데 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야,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시장에서 파는 것, 이것이 우상에게 했는 건지 안 했는 건지 어떻게 할까? 이런 많은, 아마 우리가 보면은 믿음 생활에 있어서 과거에 이런 경우들 있었잖아요. 교회 안에서 뭐 기타를 쳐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저는 이런 고민들은 굉장히 중요한 고민이라고 봐요. 그렇지 않습니까? 야, 교회에서 어떻게 저 드럼을, 그러면 제가 고등학교 때만 해도 이, 저 드럼 치는 거는 생각도 못했어요. 상상도 못했어요. 음. 모르겠어요. 지금도 그렇겠지만. 이 모든 것들이 때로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게 하기 위해서 믿는 그 표본으로 갈등할 때 있어요. 고민할 때 있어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오늘 여기에 성경에도 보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예민했다라는 거예요. 야, 절대 먹으면 안 돼. 그리고 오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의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여러분, 날에 대한 문제도 있는 거예요. 그럼 성경에 보면은, 어, 민수기에 보면은 날들을 정확하게 지켜야 되는 말씀들이 나와요. 음, 집에 가셔서 한번 어, 읽어보십시오. 민수기 이십팔 장에 보면은 어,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여러분, 안식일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안식일뿐만이 아니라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아침 제사, 저녁 제사가 나와요. 우리가 보통 상번제라고 해요. 상번제. 뭐냐면 어떻게 해요? 두 번을 드려야 돼요. 여러분, 아침에 새벽에도 나오셔야 돼요. 원래. 원래, 원래 그대로 하면은. 그리고 저녁 기도에 우리 수요 예배 드리듯이 매일 드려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안식일, 그리고 거기에다가 초하루 그 제사도 있어요. 초하루. 요즘 또 초하루 예배를 드리는 월삭 예배라고 드리는 교회들도 꽤 있어요. 초하루가 언제죠? 매달 일 일 날 예배 드려요. 여기에 보면은, 어, 민수기에 보면은 초하루 그 제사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다 아는 뭐 유월절, 오순절, 뭐 그죠, 초막절, 그리고 나팔절, 칠월 일일 나팔절 절기 지켜야 되고, 칠월 십일일 대속죄일 지켜야 되고요. 칠월 십오일 뭐 마지막에 그죠, 방금 제가 이야기했던 그죠, 장막절을 지켜야 되고, 이 절기 날짜, 그래서 철저하게 지키려면 여러분 아침부터 저녁 두 번 예배부터 드려야 돼요, 우리가. 음. 진짜로 하려면은. 음. 그런데 이 당시에도 아마 이 날에 대한 문제, 여러분 골로새서에도 나와요. 그렇죠? 이 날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근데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지켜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 문제를 가지고 교회 안에도 이렇게 나눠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인정해 주면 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 의견을 비판했다라는 거예요. 아유, 아직까지 그걸 지켜? 거기에 매여 있어? 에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 하면서 그렇게 비판하기도 하고요. 또 반대가 될 수도 있겠죠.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서로 어떻게 해요? 무시하고 서로 비판했다는 거, 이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달라요. 여러분, 복음을 가지고 싸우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에 대해서 변질이 되거나 문제가 생길 때는 우리가 목숨 걸고 싸워야 돼요. 그러나 그 외의 것들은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은 아닌 것들이 꽤 있어요. 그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서로 비판하고 업신여긴다는 그 사실 자체가 벌써 어떻게 해요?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그냥 딱 제목 자체가 뭐예요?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업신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혹여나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을 때 그 믿음이 연약한 자 그 의견도 그냥 받아들여 주라라는 거예요. 믿음이 큰 자가 믿음이 연약한 자를 어떻게 해요? 이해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라고 해서 뭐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는 절대 양보해서는 안 되죠. 그러나 그 연약한 자를 어떻게 해요? 야, 너 믿음이 없네. 이렇게 정죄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끔 그런 마음 가질 때 많아요, 사실은. 우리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고요. 우리 나름대로의 그 기준에 만약에 맞지 않으면은 얼마나 우리가 비판을 하고 그렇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너무 힘을 쏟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이유에 대해서 방금 읽으셨듯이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셨어요. 만약 율법적으로 따져보면 여러분 백 퍼센트 율법에, 그죠, 흡족하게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비판하는 사람들 가만히 보세요. 과거에 자신의 비판으로 말미암아서 자기도 똑같은 사람이었다라는 거. 그럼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항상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다른 사람을 비판하기 이전에 자신을 항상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또 자신도 똑같은 실수를 할 수 있음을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신 사람을 왜 우리가 비판합니까? 여러분, 옆, 옆에 분 형제를 보세요. 하나님이 받으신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사람이에요. 그럼 그냥 뭐 아이고 저 사람이 무슨, 아니에요. 그거는 우리의 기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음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나 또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나 또한 은혜로 구원받았고 믿음으로 구원받았어요. 똑같아요, 똑같아. 그래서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비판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또 있죠. 음, 십 절 말씀이죠. 왜 우리가 비판하지 말아야 되느냐, 판단하지 말아야 되느냐. 십 절 말씀입니다. 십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여러분, 우리가 비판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그 심판대 앞에 서는 것도 두려운 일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 저 법원에 가보셨어요? 안 가는 게 좋은 겁니다. 그죠? 어, 최대한 안 가는 게. 근데 간, 가면서 두려움을 느끼죠. 만약에 죄를 지었거나 앞에 선다는 것 자체가 판단받고 그리고 감옥 가야 된다는 이 사실 자체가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세상의 인간의 판사는 죄송하지만 완벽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완벽할 수 없어요. 때로는 죄인도 놓칠 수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뭐 거의 없겠지만, 그죠? 억울한 사람을 감옥에 보낼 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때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뒤에 보면은 우리가 직접 직고한다고 했어요. 직고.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심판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 땅에서 우리가 심판하고 우리가 재판하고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비판하고 그런 것을 멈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온전히 판단하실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음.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재판이 저는 항상 그런 마음인데 재판이 끝날 때까지는 어떤 사건에 대해서 최대한 보류하는 거예요. 보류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여러분들이 다 할, 너무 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완전히 알 수 없어요. 어떤 사건을 대할 때도 우리는 뭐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그 사건에 대해서 우리는 사실은 완벽하게, 그러나 우리는 판단을 하겠죠. 아, 대충 이렇다라는 정도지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확정적으로 재판을, 그죠? 마냥 재판관인 것처럼 그렇게 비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어쩌면 신앙에 관한 중요한 문제 앞에서도 어떻게 해요? 남을 함부로, 형제를 함부로 그렇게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언젠가는 어떻게 해요? 판단받을 그 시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을 우리는 기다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만 우리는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그것이 우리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음. 어쩌면 전체적인 주제가 바로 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또 하나 나와요. 육 절 말씀이죠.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즉 말해서 뭐냐? 우리의 모든 행동이 하나님을 위한 행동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칠 절 말씀에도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 먹는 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는 것이고 또 먹지 않는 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인정해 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만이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먹지 않는 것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먹지 않는 것이고, 내가 먹는 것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먹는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의 믿음의 행위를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심판하고, 야, 저 사람 저것은 믿음이 없는 거야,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있는 거야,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작은 것 하나라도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라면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산다면은 옆에 있는 형제들도 그렇게 산다는 것을 인정해 주시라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은 우리가 얼마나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그러므로 살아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먹더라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먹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먹지 않더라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먹지 않기를 바랍니다.
마찬가지예요. 모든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먹으실 분은 먹으세요. 만약에 술을 마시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마시세요. 제가 뭐 마시지 말라 한다고 마시지 않는 것이 아니고, 제가 마시라고 한다, 하, 하라고 한다고 해서 와, 우리 목사님 마시라고 했으니까 와, 나는 자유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되냐 안 되냐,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와요. 음. 나의 작은 행동 행동 하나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뻐하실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기뻐하지 않으실까 생각해 보면 나와요. 답은 사실은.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라는 거예요. 음, 거칠 것들이 뭐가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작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우리의 행동으로 말미암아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시험당하고, 그죠? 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을 수 있어요. 잘 생각해야 된다는, 그것이 음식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모든 문제에 있어서 우리는 주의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의 행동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죠. 이 문제, 음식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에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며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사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결론이 이거예요. 내 행동 하나가 만약에 누군가를 실족하게 한다면은, 음, 음, 거꾸로예요. 나는 고기를 먹을 수도 있어, 내 믿음으로는. 그러나 내 행동 하나가 누군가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행동할 자유가 있어요. 나의 믿음으로는 뭐 어떤 음식을 먹어도 내 믿음에는 변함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음에 대해서 확신이 있어요. 그리고 날도 상관이 없어요. 나는 이 날을 지키든지 어느 날을 지키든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내가 예배의 삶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나 나의 행동 하나가, 나의 믿음이 있는 나의 행동 하나가 믿음이 연약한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우상에, 우상을 섬기는 그 집에서 만약에 고기를 먹고 있으면, 아니 믿음이 연약한 자가 그거 보고 시험 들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면 나는 내 행동으로 인하여 그 사람이 시험 든다면 나는 그 행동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이 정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때로는 우리가 믿음이 있다 하면서 얼마나 우리가 마음대로 살아갑니까? 마음대로 말하고 마음대로 우리가 생각하고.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생각하고 행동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이 연약한 자가 실족하지 않게 어떻게 해요? 나는 고기를 아예 나는 먹을 수는 있지만 내가 먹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 말씀이죠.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작은 행동 행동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여러분, 먹는 거 여러분 안 먹어도 돼요. 아, 이 말씀 좀 그렇네요. 그죠? 여러분, 한 끼 안 드셔도 돼요. 음? 고기 안 먹어도 돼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고 그런 나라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는 인생은 이러한 삶이라는 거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는 삶. 그리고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또한 사람에게도 칭찬을 듣는 삶. 여러분, 이러한 삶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삶, 믿음으로 구원받는 삶은 어떤 삶이냐라고 했을 때 이 당시에는 아마 중요한 문제였을 겁니다. 먹는 문제, 그리고 어떤 나를 지키는 문제에 대해서 자유할 수 있지만, 그러나 나의 자유로 말미암아서 믿음이 연약한 자가 실족하게 되지 않기 위해서 내 행동을 절제하고 비판하지 않고 그 연약한 자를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고 함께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 강한 자들의 삶이라는 것. 이 말씀을 우리가 점점이 묵상하시면서 내 혼자의 삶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하는 삶으로서 우리 형제를 돌보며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교회 안에도 여러 가지 문제로 때로는 나누어지고 또 서로 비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비판이 하나님 뜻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비판인지 판단인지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작은 행동 행동 하나를 우리 형제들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먹든지 마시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